태양에 그을린 평원을 가로질러 한 줄기 바람에도 삶과 죽음의 냄새가 실려오는 곳에서 이성보다 본능이 언제나 우선한다. 실수의 여지는 없다. 한 번의 망설임이 끝을 의미할 수 있다. 치타는 생존의 춤으로 들어선다. 모든 동작이 전략이며 그리고 모든 도약이 운명을 가르는 순간이다. 스포트라이트도 없다. 무대도 없다. 오직 속도와 힘, 그리고 수백만 년 동안 생명을 빚어온 순수한 본능뿐이다. 이것은 단순한 사냥이 아니다. 이는 카메라에 담긴 가장 치열한 생존의 순간들을 증명하는 기록이다. 치타가 속도의 상징일 수는 있지만 가혹한 평원에서는 속도가 곧 힘을 뜻하지는 않는다. 가장 큰 위협은 먹잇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가로채려드는 경쟁자들에게서 온다. 특히 점박이 하이에나다. 성체 치타의 몸무게는 약 57kg, 암컷 하이에나는 약 68kg까지 나가며 아프리카의 어떤 포식자와 견줘도 송곳피는 무는 힘을 지녔다. 개인의 기량과 집단의 힘이 맞부딪히는 구도다. 치타는 사냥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쏟지만 그 성과를 지키는 일은 더 어려운 싸움이 된다. 많은 지역에서 이들은 집요한 무리에게 식사의 10에서 20%를 빼앗기곤 한다. 하이에나가 치타가 차지한 먹이를 발견하면 둘이나 셋의 무리로 모여드는 일이 흔하다. 그들에게 속도는 필요 없다. 인내와 압박이 그들의 무기다. 가늘고 가벼운 골격을 가진 치타는 오래 끌리는 대치에 맞춰진 체형이 아니다. 기진맥진한 추격 후 정면으로 맞서는 선택은 결국 손해로 끝날 뿐임을 안다. 압박이 가중되면 치타는 남은 하나의 길, 후퇴를 택한다. 먹이를 포기하는 것은 두려워서가 아니라 생존 본능에 따른 결정이다. 작은 부상 하나만으로도 사냥 능력이 떨어질 수 있고 야생에서는 그것이 곧 삶을 이어가기 어렵다는 뜻이 된다. 오늘 한 끼에 모든 것을 거는 것보다 살아남아 내일 다시 사냥하는 편이 낫다.
광활한 사바나 위로 바람이 마른 풀과 먼지의 냄새를 실어 나르는 곳에서 치타는 더 강한 포식자들뿐 아니라 같은 종끼리의 경쟁에도 맞서야 한다. 컷 한 마리마다 생존을 위해 자신만의 영역이 필요하다. 때로는 수백 제곱킬로미터에 이르기도 한다. 그곳엔 울타리가 없고 오직 냄새로 그어진 보이지 않는 경계만이 존재한다. 지구에서 가장 빠른 생물이 그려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지도의 화학적 언어다. 나무나 흰개미집 같은 높은 구조물에 몸을 비비며 냄새 자국을 남긴다. 그것이 곧 영역 선언이자 다른 개체들에게 멀리하라는 조용한 경고다. 먹이가 부족해지거나 암컷이 발정기에 들어서면 작은 충돌이 일어나기도 한다. 하지만 격렬한 싸움보다는 대부분 짧게 끝난다. 마치 서로가 알고 있는 듯하다. 진짜 싸움은 이 혹독한 세상에서 에너지만 낭비할 뿐이라는 것을. 사바나의 황금빛 햇살 아래 이런 영역 다툼은 생존의 섬세한 질서를 비춘다. 모든 포식자는 자신의 한계를 안다. 승리는 가장 빠르거나 강한 자가 아니라 연약한 평화를 지키고 내일을 살아갈 기회를 보호할 줄 아는 현명한 자의 몫이다. 1110일 고요 속에서 그들의 냄새 자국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 경계를 따라 이어진다. 힘이 아닌 이해로 유지되는 조용한 지배의 표시로. 사바나의 수많은 먹이 동물들 가운데 임팔라는 적응력의 완벽한 시험대다. 체중은 약 150파운드, 약 68kg이며 높이 10피트, 약 3m 이상을 뛰어오르고 한 번에 40피트, 약 9m 넘게 뻗어 나갈 수 있다. 임팔라는 무리로 움직이며 경계심 강한 수컷이 가장 자리를 지키기 때문에 소리 없이 접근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이것은 단순한 속도 경쟁이 아니라 전략의 수업이다. 임팔라는 예측 불가능하게 지그재그로 움직여 소용돌이치는 듯한 동작을 만들어내고 포식자가 표적을 고정하기 어렵게 만든다. 그러나 그 혼란 속에도 기회가 있다. 찰나의 본능이 주도권을 잡는 순간이다.
추격은 대개 30초를 넘기지 않으며 오롯이 반사신경과 대응의 승부다. 한순간의 망설임은 실패를 뜻한다. 오늘은 이 전술이 통한다. 한 마리 임팔라가 다열에서 이탈하고 자연의 순환은 계속된다. 승리는 가장 빠른 자의 전유물이 아니라 혼란의 리듬을 읽어내는 자의 것이다. 그곳에서 속도와 지성이 합쳐져 하나의 생존 본능이 된다. 하이에나가 끈질긴 약탈자라면 사자는 평원에 부정할 수 없는 지배자, 치택의 가장 큰 생존 위협이다. 다 자란 암사자는 체중이 300파운드, 약 136kg 이상 나가며 치타의 2배에 달하고 수컷은 그보다 훨씬 크다. 치타의 유일한 실질적 전략은 철저한 회피다. 1111 치타의 예리한 시야는 살아있는 레이더처럼 작동해 수평선을 끊임없이 훑는다. 사자 무리가 가까이 나타나면 치타는 즉시 물러난다. 때로는 먹이를 포기하고 심지어 갓 태어난 새끼까지도 떠나야 할 때가 있다. 연구에 따르면 많은 지역에서 사자가 치타 새끼 개체 손실의 거의 90%를 차지한다. 이런 후퇴는 비겁함이 아니다. 생존의 지혜다. 한 끼 식사 혹은 한 세대를 포기하더라도 모든 것을 잃는 것보다는 낫다. 1111 그럼에도 때로는 예리한 본능조차 생명을 지키기엔 충분히 빠르지 못할 때가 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사자의 정밀한 제압이 사반에서 가장 빠른 사냥꾼의 여정을 끝내버린다. 야생에서는 작은 실수 하나가 속도의 전설마저 멈추게 할 수 있음을 상기시키는 냉혹한 현실이다. 1111 자연의 균형 속에서 치타는 지배를 추구하지 않는다. 그는 속도의 장인이자 힘이 아니라 지성으로 번성하며 충돌을 피하고 탁 트인 야생을 우아하게 가로지르는 길을 택한다.
타오르는 사바나의 대지 위에 치타가 홀로 서 있다. 순수한 생물학적 정밀함의 상징처럼. 그는 단순한 힘에 의존하지 않는다. 완벽한 생리적 균형으로 생존한다. 누, 가장 흔한 목표 중 하나, 는 최대 약 270kg에 달하며 치타보다 3배나 무겁다. 날카로운 뿔과 강력한 뒷발차기로 무장한 존재다. 그래서 이상적인 표적은 대체로 어린 개체나 약해진 개체다. 무리에서 벗어나면 치타는 천천히 거리를 좁히기 시작한다. 완벽한 접근 거리는 약 60m 이내, 번개처럼 폭발할 수 있을 만큼 가깝고 아직 먹잇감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멀다. 단 한 번의 실수, 그리고 추격은 침묵 속에 끝난다. 성체 누에게 생존은 무리의 협동에 달려있다. 그들의 긴 꼬리는 방향타처럼 작용해 급격한 회전에서도 균형을 잡도록 돕는다. 유연한 척추와 강력한 폐는 한 걸음에 약 8m를 내딛게 한다. 힘과 속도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순간이다. 이 순간들 속에서 자연은 마치 슬로모션 영상처럼 보인다. 모든 움직임 뒤에 우아함을 드러내며. 오늘 운명은 사냥꾼의 편이다. 성공률은 고작 50%에 불과하지만 치타는 여전히 적응과 속도의 예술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존재다. 치타가 속도와 한낮의 상징이라면 표범은 순수한 힘과 고요한 밤의 지배를 상징한다. 다 자란 표범은 약 90kg까지 나가며 강력한 턱과 나무를 자유롭게 오르는 탁월한 능력으로 치타를 압도한다. 두 종의 가장 큰 차이는 먹이를 지키는 방식에 있다. 표범은 전략의 대가로 사냥감을 나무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 하이에나나 사자에게서 안전하게 보호한다. 며칠 동안 평화롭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반면 치타는 그러한 힘이 없어 사냥이 끝난 자리에서 서둘러 식사해야 하며 종종 더 강한 경쟁자에게 빼앗기곤 한다.
두 종의 영역이 겹칠 때면 표범은 치타에게 심각한 위협이 된다. 특히 새끼를 데리고 있는 어미 치타에게는 더욱 그렇다. 방심한 순간 성체 치타조차 위험한 결과를 맞을 수 있다. 둘의 조우는 드물지만 일단 맞붙으면 우세는 거의 언제나 표범에게 있다. 1111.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타는 굴하지 않는다. 자연의 균형 속에서 독특한 자리를 지켜낸다. 햇살이 돌아오고 그림자가 사라지면 다시 나타난다. 회복력과 민첩함, 그리고 적응의 예술을 상징하는 존재로. 만약 누우가 속도의 시험이라면 얼룩말은 팀워크와 시각적 혼란의 시험이다. 다 자란 얼룩말은 체중이 360kg 이상 나갈 수 있는데 빠르고 경계심이 높으며 강한 뒷발질로 큰 부상을 입힐 수도 있다. 그런 얼룩말을 제압하려면 치타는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하고 절대적인 정확성으로 움직여야 한다. 그래서 치타는 긴 추격에 의존할 수 없다. 대신 지형의 엄폐를 활용해 30m 미만까지 거리를 좁힌 뒤 돌진을 개시한다. 첫 폭발적인 가속은 결정적이어야 한다. 약 550m를 달리고 나면 천이 약 41도를 넘어 멈춰야 하기 때문이다. 극도의 긴장감이 흐른 끝에 마침내 행운이 이 치타 연합의 편이 된다. 속도를 위해 태어난 존재지만 매 사냥은 여전히 생존을 건 도박으로 남는다. 얼룩말 무리를 마주할 때 치타는 자연 속에서 속도가 늘 힘과 같지는 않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타이밍의 기술이며 상대의 움직임을 읽는 능력, 그리고 언제 물러날지 아는 감각이다. 때로는 연대 자체가 야생에서 가장 강력한 위장임을 알기 때문이다.
세렝게티의 붉은 석양이 번져갈 때 바람은 키 큰 풀 사이를 속삭이며 지나가고 야생의 결 속에 촘촘히 엮인 삶과 죽음의 순간들을 고요히 지켜본다. 치타, 사자, 하이에나, 영양. 각자는 힘과 연약함, 그리고 생존이 이어가는 끝없는 이야기에서 제 역할을 맡는다. 1111 이 여정이 마음을 움직였다면, 자연의 리듬이 지닌 아름다움과 긴장을 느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고 알림 설정까지 켜 두라고 권한다. 그러면 다음에 길들여지지 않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게 된다. 그 이야기의 모든 순간마다 본능과 속도, 그리고 영원한 생존 의지가 담겨 있을 것이다.